또 뭐, 지네가 뭐 고쳐준다 그러면 또 돈 달라 할 거 아니야. 아,
어씨. 골라주세요.
잘한다.
얘는 계속 걸리네.
얘네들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진짜 <laughs> 얘네밖에 없나?
<laughs>
얘 잘하는데?
그니까요. 두 팀밖에 없네? 아, 진짠데?
할까요? 그냥.
두 팀만 계속 걸리는데. 뭐지?
감사합니다.
아, 아니. 어떻게 해요? 얘네 해요, 마요?
코메님,
예.
어떨까요? 얘네들이랑 할까요?
그건 상관없는데.
아, 좀, 어뷰한 것 같은데. 그래도 좀 할 것 같은데.
웃긴가?
그러게요.
쟤 막 욕하고 막
이기는 게임 해야 재밌지 않아요?
그렇죠.
에? 얘네 해요?
아, 이기는 게임 해야지 재밌지 않아요?
아, 근데 팀이 없어.
얘네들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얘네랑, 얘네 두 팀밖에 없어. 얘네랑, 아, <laughs> 걔네랑.
쩌는 애 아니면은 호구 둘 중에 하나예요?
그냥 포차.
봐봐, 봐봐, 얘네랑, 얘네.
아, 그냥 해요, 그냥.
<laughs> 두 팀, 두 팀.
해요. 얘네 해요. 근데 얘네 엄청 잘하는 거 아니에요?
난 안돼, 무조건 찢는다, 쟤는.
킬데스가 58%인데요, 제 하사는?
해, 뭐 어쩔 수 없지 뭐. 없어.
그냥 해요.
응, 팀이 없어.
아, 이게 좋아요. 딱 이분이.
아니, 딴 데 서버 가면은 팀이 틀린 건가?
형님 말이 너무 조그맣게 들려요.
어? 아, 나 총 끝났다. 라플.
라플이요?
아, 나 쓰다야.
어?
또, 제 거 드릴게요.
아이씨.
그냥 제가 건플 할게요.
아니.
아니야, 아니.
내가, 뭐야.
니가 라플 들었어?
아, 라플 이거 안 되나요?
두 분, 한 분 라플 없어요?
제가 다음 판에 바꿀게요.
내가 쓰다 이렇게 오빠. 어.
<laughs> 욕하는데요, 지금.
아이씨.
와, 저 방금 들어가지고.
라플이 없네. 아까 걔네랑
총 버려주셔야 되는데, 아이고, 쟤네들도 투스나예요.
총 버려. 버려.
아니, 쟤네들도 투스나인데.
아이씨. 이번에도 그냥 비매해야 되나?
아, 저, 기억자 컷. 저 P47.
어? 라플이에요?
형님은 순화하세요.
오빠, 오빠, 오빠.
형님은 순화하세요.
오빠.
이 점은 처제 왜 이걸로 해놨대?
어디 다운이에요?
기억자 다운이요.
스나?
네.
쇼스나? 전진스나? 빡이 있는
맞아.
쇼클? 쇼트! 아,
와, 압록스나.
어디, 어디?
소딘.
저 혼자 보는데? 에롱을?
어디야?
아, 렉바. 아, 네.
어. <laughs>
<laughs> 한 발도 못 맞춰.
<laughs> 까비, 까비.
<laughs>
<laughs> 좀 바꿨어?
네, 바꿨어요.
아이씨.
얘네 스나가 B에서 째고 있나?
비롱클?
째고 있네.
쇼스나 조심해.
네, 쇼스나 째고 있어요.
스나가, 에롱에서 스나 혼자 하는 것 같아.
뭐야. 아, 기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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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자.
스나 다운. 기억자, 아, 억자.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못 봤어요.
아니. 우리 울베로 한 명 갔어요, 쟤.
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요.
이따가 제접하세요.
와, FPS 10까지 내려갔어. 깜짝 놀랐네.
스나가 째고 있더라고요, A에서.
제접해도 들어올 수 있잖아요. 스나 있지.
대치 기억자. 아니,
아이고, 스나네.
어디 있어? 에롱?
롱스나에, 롱스나.
어, 정면 스나. 숏스나.
아.
힘들구나.
홀스나?
세이브 할 거예요, 아마. <laughs>
스나.
자,
숏 조심.
어휴.
어, 있네? 아, 둘 남은 거 아니구나. 아, 삐끗다.
<laughs> 저 괜히 웃기네.
아, 둘 남은 줄 알았네.
쇼스나 조심해요.
녹디, 피 반. 저 피 개피요. 스나 피 반이에요.
네.
스나,
뭔가 다운.
억자 땅, 달빵 땅.
저 필.
오. 저 피 30.
저쪽 라플들.
이렇게 하면 총구 보이나요?
안 보여, 안 보여. 뒤치기한테? 뒤치기 없어.
비살할게요.
삐설, 삐설. 삐설.
아유, 어디?
어디에요?
쇼시.
쇼시야?
네. 이게 버튼이요. 세 개가 안 눌러지네요.
뭐.
걷기 하면서 대각선이 안 가져요.
이 컴퓨터 그러더라고.
아, 그래요?
이 컴퓨터만.
그래갖고 이게 확 튀어나오면 진행이 안 돼요.
아, 렉 쩐다, 진짜. 아, 그래?
샷. 쇼스나 조심.
딱 나가면서 헤드 못하나?
라인 있는데.
롱스나, 롱스나. A 롱스나. 폭.
아.
P5 남았어요.
네, 전진스나, 전진스나. 에롱 전진스나. 쇼스나.
뒤치기 컷.
앞에 벽에 걸렸어요.
제가 기억자 봐드릴게요. 달방에서.
중통 다운. 나이샷.
아, 렉 개쩐다, 진짜.
아, 렉 있는데 이렇게 하면, 엄청 잘하시는데.
아, 전반까지 없었는데, 이상해요. 필이에요, 저. 어디, 어디?
비롱 컷.
비롱. 스나 하나. 스나 남았어요.
2층, 2층, 2층 사운드. 차 2층이에요.
설?
에롱 가죠.
네. 피가 1이라서.
제가 롱설 할게요. 어디에요?
중통, 중통, 중통.
중통, 중통.
중통 앞에. 스나.
설해볼까? 설할게요. 잘하면 진짜 대박인데.
샷.
아,
야.
저밖에 없죠?
<laughs>
그럼요.
근데 쟤네 이기죠. 아, 그냥 무시하다가 시작했는데.
어우.
형광폭, 형광폭. 헐, 억자 조심.
폭이 내 앞에 있었네.
억자 조심. 형광도 맞추면 저렇게.
개피 됐어, 개피 됐어.
개돌, 개돌. 홀.
P36.
기억자, 기억자.
아,
아, 렉 걸려서 모르겠다.
저 현우 P35.
홀. 아,
짜빵, 짜빵. 제,
오른쪽에 또 있어, 오른쪽에. 아, 얘 피 없어서 뺐다.
아이고, 까비요.
아, 소리도 아닌데, 뭔 문제지?
억자개도 계속 오지. 삐롱에 스나.
삐롱 스나야.
다운.
아, 씨.
스나 다운.
어디에요?
A요, A. A 아무도 안 들어오셨나?
저 P11.
아, 안 보여. 제 P 반이요. 나이스. 2대2네요.
저 P10.
제 목소리 잘 들리죠?
저도 B가 27. 네, 잘 들려요.
아, 감사합니다.
B롱, 설. 어디 끝에 숨어 있.
아, 중통, 중통.
폭소리. 아, 어디인지 모르겠네.
중통이었는데? 어디 갔지?
저 B롱으로 갈게요.
1문 갈 것 같은데.
어?
돌아갔나?
중통이었는데?
조심하세요, 울베.
2층, 2층. 2층 사운드.
그쵸?
2층 조심.
저 B롱 끝에 있어요. B27이라서 근데.
이 새끼 어딨지? 방 봤는데, 아까? 안 오네?
1문 안 나오네.
어? 난간.
어디에요?
2층 난간. 아,
까비요.
B롱 체크.
저는 말씀해 드렸음.
네.
<laughs> 자, 갑니다. 호로로, 호로로.
B롱 클. 스나가 B 안 오네. A계도 조심.
머리폭.
아, 쇼 스나. 야, 대기 쇼 잘하네.
힘든데.
B 입구, 라플 하나. B 입구.
어, 존나 아프다.
B 입구 라플 하나. 맞아줘.
어, 필이다. 양달방. 어.
아, 샷.
축하얌.
<laughs>
<laughs> B롱 다운.
뒤치 조심해야 되는데, 나.
야, 니 B롱 가는 거 제가 알걸?
가시게요?
홀 먹자, 우리.
안 돼요. 저 혼자 외로워요.
홀 먹어야
<laughs>
저거 필.
갑니다.
울베, 울베? 울베, 울베 스나.
아, 필인데, 저거.
삐롱 끝 스나. 삐롱 끝 스나.
필.
매력 조심해.
아, 위험한데. 어, 어디 갔지?
삐롱 끝 죽이세요. 삐롱 끝. 그 있어요. 삐롱 끝, 삐롱 끝.
저 필, 필, 필.
아, 거기.
하나잖아요, 하나.
삐롱 필이에요, 저거. 진짜로.
컷.
라플 둘 어디 있는 거야? 얘네들 안 나온다.
서래프죠, 그냥. 어차피 저희 삼설인데.
어, 아씨.
다운. 1기. 2기로 갔어요, 2기로.
어,
아이고.
안 보이는데.
A로 갔나 본데.
그냥 설할게요.
아, 저 뭐 때문이지?
뭐씨.
어,
아, 죄송합니다.
1년이랑 아니요, 아니요, <laughs> 괜찮아.
원래 땅 박혀 있다가 나오네, 자꾸.
얘네들 그러네.
들어가세요, 형님.
B 보고 갈게요. B롱, 스나.
아, A 갈게요. 아, 아니구나.
스나 다운.
나이스.
난간 한 명 뗐어요.
네.
저 A로 갈게요.
어,
A롱 볼게요. B만 조심.
풀다운.
나이스.
잠깐만. 아, 기억자, 기억자.
어디에요? B 컷.
억자?
어우씨.
어디요?
억자, 억자, 억자.
기억자, 기억자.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B 보고 갈게요.
야, 이거 인터넷 쳐봐야겠다. 뭐가 있네, 이때. 뭐가 켜져 있네.
B클. 스나 A로 갈게요.
저 A 갈게요. 죄송.
피 스나, 아, 반개 스나. 피 반이요.
와, 헤드. <laughs> 나가자마자 헤드. 샷.
저 비감.
피 같은데.
쇼폭, 롱폭, A, 패스 하나. 패스 둘.
패스 둘, 스나 더 있고, 셋 다 있는 것 같은데.
A.
A, A 셋.
설대.
아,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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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샷. 아우.
뒤치기 맨.
<laughs>
와, 롱을 안 떼주네.
관계.
제발, 짤먹할 때 렉 걸리지 마라. 정면스나.
아, 나 역해 진짜 싫다, 씨.
헐.
정면 스나 있어요?
스나 없어요.
아, 그래요?
오? 아.
뭐지? 쟤 뭐지? 들어온 것 같은데?
쇼, 쇼, 쇼. 홀, 홀 라플 둘, 홀 라플 둘.
아, 왜 자꾸 렉이야?
아니다, 스나. 아, 스나는 다운이구나.
예, 제가 땄어요.
자, 피 볼게요.
홀, 개돌, 개돌, A 개돌.
어,
롱머리 하나. 설하고 있어요.
홀 하나 들어와요. 머리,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머리야. 머리 먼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이마를 빡!
아, 제발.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그냥 해체할걸.
쇼스나 한번 할게요.
반개.
아, 이 자식. 같이 오네.
나이스.
A 들어와요, A 들어와요.
A요?
A 개돌?
아, 기억자다.
네.
A 개돌? 아, 롱머리.
<laughs> 셋, A 셋.
롱머리 셋, 셋.
<laughs>
A설, A설. 컨디스타.
아니, 둘인 줄 알았는데 셋이라 당황했어요.
아, 죄송해요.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진짜 헤드 잘하네.
보자, 저희. 다 막아야 돼요.
네, A 동만 볼게요.
네.
됐다, 씨.
<clears throat>
어? 아.
까비. A, 다 가주세요. 저 혼자 B 볼게요.
아, 헤드 개쩐다, 진짜. 슛.
네, 헤드 잘해요.
A 둘, A 홀 둘.
폭. A 오나 본데, 폭 두 개, 롱폭 둘.
패스 몰라요.
반전 온다. 통 사이야.
쇼컷. 저 B 한번 보고 갈게요.
네.
샷.
길게 컷.
둘 남았는, 하나, 하나.
기와.
지금 쇼도 안 봤어요.
패스 몰라요.
네.
일단 A 봐주세요. 제가 혼자 B 볼게요.
네.
P 몇이에요?
저요? 100이요.
100, 100.
저도 100. 어디로 오지?
컨디에서 봐, 컨디, 컨디. 컨디에서 롱 봐봐, 롱.
오, 중통, 중통 컷.
아, 샷.
와, 깜짝아.
아, 내가 스나가 안 되네. 아, 미치겠네. <clears throat>
한 번만 뛸게요.
예.
이런만 하면 이긴다.
뭔가 이번에 기분이 뛰는 삘이었어요. 언제나 흥분 있다. 어우씨, 안 가.
B인가?
저 P2요.
샷. B 한 명 가야 될 것 같은데? 스나도 안 오는데?
저 가고 있어요.
어, 스나. 홀. 홀 스나?
저 혼자 B 볼게요. 저 P2요. 이게에서 봐야 되겠다.
응? 홀 스나? 어? 와.
까비. 저 P2요.
3mm, 3mm 따였어. 겁나 빠르네. 스나 다운이구나. 나이샷.
나이스.
홀 라스트.
홀이에요. 저
네.
살려주세요.
B 계속 보고 있을게요.
저 P3. 반응이다, 이건.
렉만 걸리지 마라. 이마 피 많아요, 매력님?
네, 100피.
쇼 오세요. 저 1mm 볼게요. P3.
2층.
이와리, 와리.
2층. 1문.
아, 개피 24.
개끝으로.
어디요?
개끝, 개끝.
2층, 2층.
1문.
개끝.
1문.
나이스. 또 내 양념. <laughs> 저, 그거예요. 지금 듀스. 아, 매치구나, 매치.
뭔가 개 들어올 것 같은데.
B, B, 뭐야. 제 마동석이 왜 스나 둘? 스나 둘.
스나둘이요.
B, B.
B, B 와주세요, 한 분.
B 조심.
왠지 B 개도 올 것 같아요.
아, 난간 한 명 떴고, B롱에 스나 둘이었어요.
민 거기서 B만 봐요. 오케이, 끝. 아, 이거 A인데, 이거.
아, 위폭도 날리는데?
저 A감, A감.
B. 오, 잘한다. B 입스나, B 입스나. 오.
선하겠죠. 선한다.
나이스.
다운. 스나 하나는 다운.
하나 기둥.
중통, 중통.
B 입둘, B 입둘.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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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B, B, 둘, B, 둘, B, 둘.
제발, lag.
아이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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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 오.
나이샷, 나이샷. B, 둘.
총갈, 총갈.
아, lag 개쩐다, 진짜.
아, 혼자 남았구나. 스나예요, 저거.
오, 까비!
나이샷.
아, lag,
까비, 까비.
진짜 깝.
lag.
진짜 깝. <laughs>
아, 진짜 끊겼어.
아,
근데 우세라고 나오네.
아, 안 보임?
저쪽이 이렇게.
끊기는 게?
이번 판,
지금, 제가 1라만 따면 이겨요. 설정 때문에.
마지막. 아, 투스나야.
아, 쟤네 못하네.
하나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풀로 갔나봐요.
어, 폭폭폭.
하나.
그냥 저 피 많아요.
컷.
나이샷. 저거 라플이네. 스나 하나, 라플 하나.
어디요?
아니요. 남았다.
오, 반개, 반개, 반개.
나이샷.
기억자, 기억자. 라스트 기억자.
제가 B 볼게요.
와리, 한번, 와리 보시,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제가 A롱 볼까요?
기억자야.
아, lag.
P72.
아, 기억자.
어?
기억자. 기억자에서 계속 있어요.
야야야.
예, 그렇게 봐주세요. 한 분, 예. 와리 봐주시고.
나 A롱 있을게.
아, 개 끊기네, 이거.
어디 있어? 2층 왔어? 나이샷. 이겼다.
이겼다.
우리.
유후!
아우, 씨.
<laughs>
놀리고 가야겠는데?
코메님 렉 많더라, 진짜.
예?
렉 있어요. 코메님 렉이 있더라고. 어이구, 뭐야.
뒤로 오면 안 되는데?
어?
아, 다 초대하면 되죠, 여기.
초대해주세요.
잠깐만요. 저 또 튕길 수도 있어요.
네.
이거 저도 불안하거든요.
네네. 기다릴게요. 되면 말씀해, 아, 튕기면 초대할게요.
예.
초대 좀 해주세요.
저 아직 안 잘 거니까 먼저 하지 마세요.
네.
<laughs>
아, 뭐 때문일까요?
아니요. 이거 뭐가 문제야?
모니터, 무슨 모니터예요? TV 단에 뜨는 모니터예요?
TV도 되는데 벤큐 거.
모니터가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서든이 바뀌면서 게임 이제 재로딩 할 때 있잖아. 방으로 대기실로 넘어갈 때
네.
그때 모니터가 꺼졌다 켜진다고 이게.
네.
아, 꺼졌다 켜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요?
그냥 안 넘어가요. <laughs> 그냥,
안 넘어간대요. 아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컴퓨터는 꺼졌다 커지거든요.
아,
아, 또 로그아웃 됐다 나오네요.
이게 제 생각엔,
네. 호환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 걔네도 조립 회사에서 파는 건데.
네.
근데 서든 되는 거는
아니, 호환 설정 같은 게 지금 안 돼갖고 뭘 만져야 될 것 같은데요.
서든 다시 깔아보러 또 그러나?
나왔다. 아닌가? 튕겼네.
네.
예, 로그아웃 했어요.
아, 갔다 올게요.
예.
네.
자동으로 튕길 것 같은데, 말하다가. 아까도.
아, 이거 짜증나겠다 진짜 이러면.
네.
아, 지금 열받아요.
그러니까.
뭐 때문이지? 됐다, 됐다. 어? 뭐야.
근데 저희한테 로그아웃으로 나와 있어요. 아, 튕겼나 보다.
어.
야,
그때 용병구에서 한 거는 왜 안 나오지?
뭐가?
클랜전이? 오전이라고 나오네요. 그때 용병 구해갖고 했었는데.
5승 5패? 이제 반파 됐네, 반.
네. 형 5승 3패 아니에요? 3패? 5승 3패인데. 아, 이렇게 돌격을 못하지, 나는. 아, 씨. 어려워요.
아, 여기. 캐릭터스. 뭐야, 이거. 캐릭터도 있네. 경험치.
진돌이. 나 뭐 없는데.
좋았어요.
네.
네.
저 이거 있는데요?
나 이걸 쓸까? 다음에 써야겠다.
뭐 엄청 많이 왔어요.